자, 우리 돌려드림. 예, 저희 가게는, 예, 4,000원짜리 요거입니다. 요거. 예, 저기. 요거, 여기 4,000원짜리. 예, 여기 4,000원짜리고. 이제 거기가 가격이 조금 올라가면은, 예, 조금 올라가면은, 예, 올라가면은, 한 10,000원대로 올라가면은, 한 요 정도, 요 정도. 예, 요 정도. 예, 요 정도입니다. 요 정도. 예, 요 정도 돌려드려요. 예, 요거는 한 좀 10,000원대로 올라가면은, 요 정도 돌려드립니다. 요 정도. 예, 요 정도, 요 정도. 예. 자, 우리 돌려드린 우리, 자, 우리 회사는 이렇게 확인까지 시켜드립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 우리 회사는 이렇게, 여기도 있고, 예, 우리 회사는 지불하시면은, 예, 이렇게. 예, 이렇게 여기 보이죠? 여기 본체 하나, 두 개. 예, 이렇게. 여기 세 개까지. 자, 우리 가게는, 예, 여기 보면 또 여기 안 쓰는 거. 여기도 있고, 여기, 여기. 예, 보이죠? 하나, 두 개, 세 개. 예, 이제 가격대가 좀 올라가면은 이제 다 해드립니다, 저희가.
원치 해주세요.
아, 4만 원어치 돌려달라고요?
네.
아, 4만 원짜리는 우리가 좀 특별하지. 예, 4만 원어치 돌려드릴게요. 우리 또 확인까지 시켜드리잖아, 확인까지.
네.
자, 우리 또 4만 원어치. 아, 자, 우리 또 4만 원어치. 아, 네, 4만 원어치.
10만원짜리 한 개 보여주세요.
아, 40만 원짜리요?
네.
아, 40만 원짜리는 힘든데. 예. 40만 원짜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40만 원짜리. 예. 아유, 유튜브 찍기 엄청 힘드네, 진짜. 자, 재밌게 보셨으면은, 자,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샤워하러, 예, 샤워하러 가야 돼, 샤워하러. 자, 이제 목욕하러. 자, 이제.